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로 아주 짧은 하나의 에피소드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시다가 하루 이틀 길 정도의 거리에 있는 나인이라는 성에 가셨어요. 그런데 성문에 들어서자마자 한 과부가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죽은 아들을 들쳐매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곧장 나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었던 아들을 살려주셨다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났다. 죽어가던 사람을 고치신 게 아니라 이미 죽어있는 사람을 살리신 거예요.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일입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의학이 발달한 시대에도 어디선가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났다 그러면 아마 뉴스에 다 도배가 되고 세상이 적잖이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 정도로 아주 놀라운 기적이 이 당시에 이 나인이라는 성의 이 작은 마을에서 일어났던 것이죠. 그러나 누가가 이 사건을 여기에 이렇게 기록하여 남긴 것은요, 단순히 죽었던 자가 살아났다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누가가 이 복음서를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고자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이 기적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하여 더 깊이 알고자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우리가 이렇게 볼 때에 항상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예수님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서를 이렇게 읽으실 때에는 모든 내용들 속에서 반드시 구약 성경과의 연결점을 찾아보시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도 얼핏 보시면 그냥 이런 사건의 스토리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기록이 된 것 같지만, 그러나 잘 보시면 누가는 의도적으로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사건과 본문에 일어난 이 사건을 연결시키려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선지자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었던 아들을 살렸던 일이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까지를 보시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과 나란히 놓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그 구조나 내용이나 표현 방식에 있어서도 거의 동일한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서도 엘리야가 시돈에서 사르밧이라는 동네에 갔을 때 그 성문에서 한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나인성에 가셨을 때에 그 성문에서 이 과부를 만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두 말씀 모두 남편을 잃은 과부, 당시로서는 가장 가련하고 불쌍한 존재거든요. 마치 무엇과 같냐면 하나님을 놓쳐버린 신부 이스라엘의 처지와 똑같은 그런 인물이 두 이야기 속에 공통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르밧 과부도 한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가 갑자기 죽게 됩니다. 혼이 떠나갔다 그렇게 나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나인성 과부의 독자 아들이 이미 죽어 있어요. 그 죽은 몸을 들쳐매고 나오는 과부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경우 모두 동일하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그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특히 오늘 본문 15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를 어머니에게 주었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런데 이 표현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린 열왕기상 17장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는, 기억나게 하는 아주 유명한 그 당시의 관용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를 살던 유대인 중에 누구라도 이 표현을 들으면, 그를 어머니에게 주었다라는 표현을 들으면, 아, 엘리야 선지자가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렸던 이야기라고 단번에 떠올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유명한 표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누가가 오늘 이 사건을 기록으로 남길 때에 의도적으로 이 관용구를 그렇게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두 이야기의 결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가 어쨌냐는 거예요. 무엇이 결론이냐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7장의 마지막 절 24절에 보시면 사르밧 과부가 이 모든 일이 있고 난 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이미 사르밧 과부와 엘리야가 충분한 시간 동안에 함께 있었지만 이 사건이 있은 후에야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사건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도 결론이 어떻게 납니까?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중에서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아멘. 자, 무슨 말입니까? 이미 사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요, 온 유대 땅에 두루 퍼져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유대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생겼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특출난 젊은 랍비이거나 신비한 능력을 가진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엘리야를 떠올리게 하는 위대한 선지자와 같은 분이라는 것을 이 일을 통해서 비로소 유대인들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엘리야는 구약에 나오는 여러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엘리야는요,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의 약속을 상기시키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에요. 엘리야라는 이름은 유대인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이름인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은요, 무려 400년 이상 동안이나 선지자가 없던 시대였어요. 그 말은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제는 버리신 것과 같은 그런 절망감 속에 그들이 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해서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이 무엇을 목격한 것입니까? 다시 이 땅 가운데 선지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토록 기다리던 엘리야와 같은 능력을 가진 위대한 선지자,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 그들 눈앞에 실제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와, 대단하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17절에 보시면 바로 이 소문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 단지 이런 소문이 아니라 바로 이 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났다, 위대한 선지자가 나타났다 라고 하는 이 소문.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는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 가운데 두루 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째, 누가 자기 백성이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이 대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기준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보여주십니다.
주권적으로 히브리 민족을 택하셔서 그들 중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들을 통한 그 나라에 실제 일어났던 역사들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통치가 일어나면 복을 받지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너무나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철저하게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흘러넘치도록 충만하시지만 그러나 헤프지는 않으세요. 하나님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자기 백성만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기준이 너무나 명확하신 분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보여주시는 자기 백성이라는 기준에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맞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기독교 신앙은 너무나 세속적으로 변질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요, 다른 그 어떤 복잡한 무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며 그 말씀의 법대로 내 삶을 쳐서 복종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기 백성을 결코 억울하게 아니하시고요, 비참하게 버려두지 아니하시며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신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피 남편이신 하나님을 배신하고 마치 버림받은 과부처럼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으면서 아들이 죽어버린 것처럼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이 신부 이스라엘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요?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자기 백성이라는 기준에 합한 자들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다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자, 이것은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기준은 여전히 동일해요. 변하지 않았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렇게나 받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돌이켜 회개하는 모든 죄인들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신 후에 그 구원의 삶을 계속해서 지키며 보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무엇을 주십니까? 말씀의 법을 은혜의 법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지키며 사는 것은요, 내 삶에 주어진 무거운 굴레나 짐이 아니에요. 말씀의 법은 우리의 삶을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법은 우리의 삶을 지키는 울타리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소중히 지키며 사는 거예요. 그것으로 우리의 구원받은 것을 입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내가 사랑하지 않고 내가 오늘도 지키고 있는 하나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없다라고 한다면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과연 무엇으로 어떻게 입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안다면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예배만 겨우 참석하는 것으로 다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약속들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 약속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또한 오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이 마땅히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구별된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가운데 벌어져 있는 이 상황도요, 본질적으로는 무엇입니까? 그냥 세상의 현상이 아닌 것입니다. 본질적으로는 지금 이 나라 가운데 말씀의 법이 무너져 있는 까닭에 벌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말씀의 법을 가장 먼저 앞장서서 지켜야 되었던 존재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우리였던 거예요. 그런데 말씀의 법이 무너져 있으니까 도대체 뭐가 정의고 뭐가 옳은 것인지를 도무지 세상 사람들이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들의 중심에 바로 누가 있는 거예요? 바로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뒤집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교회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말씀의 법을 회복하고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요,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맹목적인 이해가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열려야 되고요, 새롭게 회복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제는 말씀을 내가 몰라도 돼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말씀을 더 알기 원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말씀의 성취를 위해 오신 분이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말씀대로 더 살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올바른 열정이 지금 우리의 성도의 삶 가운데 성령 안에서 불일 듯이 일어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야지만 세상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혼란을 본질적으로 바로 잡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무거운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실 때 우리는 자기 백성을 기억하시고 자기 백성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신뢰하는 가운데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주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주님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시며 간구하실 수 있는 바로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주여 많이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